연예계에서 외모는 중요한 요소지만 그로 인해 고통을 겪는 스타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일부는 외모에 대한 논란을 극복하고 더욱 빛나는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외모에 관한 비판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갔을까요? 1. 이영지. 고등 래퍼 3분 출신 이영지, 25는 데뷔 초기 80kg의 체중으로 인해 온라인상에서 끊임없는 외모 조롱을 받았다. 그러나 2022년 30kg 감량 후 공개한 치맛바람 뮤직비디오에서 환상적인 각선미를 선보이며 논란을 종식시켰다. 특히 그녀는 다이어트로 얻은 건 몸매보다 자신감이라며 외모 악플러들을 향해 디스트랙 눈누난나를 발표하기도 했다. 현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바디 포지티브 운동을 전파하며 건강한 이미지로 거듭나고 있다. 2. 송혜교, 송하이쿄. 송혜교는 한국에서 가장 잘 알려진 여배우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여러 히트 드라마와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를 선보이며 명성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초창기 경력은 외모에 대한 논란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송혜교는 특히 별표 가을동화, 별표와 별표 풀하우스, 별표에서의 역할로 인기를 얻었지만 그녀의 외모는 당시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예쁜 얼굴과 비율 좋은 몸매를 가지고 있었지만 종종 차갑다거나 연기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혜교는 외모에 대한 논란을 극복하고 연기력으로 자신의 자리를 확립했습니다. 그녀는 점차 성숙한 연기 스타일을 보여주면서 작품에서 더 큰 역할을 맡게 되었고 그녀의 외모가 아닌 연기와 진정성으로 다시 평가받았습니다. 3. 유재석, 유재SUK. 유재석은 한국 예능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사랑받는 MC입니다. 국민 MC라는 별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유재석은 그의 뛰어난 진행 능력과 인간적인 매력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초창기에는 그의 외모가 자주 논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유재석은 고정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주 얼굴을 비추었지만 그의 외모는 예능에 출연하는 다른 유명한 연예인들과 비교해 전형적인 스타 이미지와는 다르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재석은 외모를 넘어선 자신의 능력으로 팬들에게 신뢰를 얻었습니다. 그는 진지하게 예능을 진행하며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유연하게 이끌어가는 능력으로 예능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4. 한가인. 한가인. 한가인은 한국에서 매우 유명한 여배우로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함께 뛰어난 연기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가인 역시 초창기에는 외모에 대한 논란에 직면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종종 너무 차갑다거나 표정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들며 이런 비판은 그녀의 연기 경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한가인은 이러한 비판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작품에 몰입했습니다. 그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신만의 독특한 연기 색깔을 확립하며 결국 별표 미남이시네요 별표와 같은 인기 드라마에서 성공적인 캐릭터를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한가인은 외모로 평가받기보다는 그녀의 연기력과 자신감으로 작품에서 깊이 있는 캐릭터를 만들어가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외모에 대한 사회적 기준을 넘어서 연기력과 인내로 성공을 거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